다 흘러.
이게 확실히 비슷하구나. 근데 흘렸다.
나 이거 가져가고 싶다. 내가 가져가면 안 돼?
근데
왜?
그럼 잃어버린 사람 여기로 찾으러 온단 말이야. 에이스 에스프레소 꼼빠나.
그건 싫어.
난 좋아.
그건 여기 안 어울려.
어울려.
너무 세.
아니야.
미세스 해리 파리 가단가? 그냥 퍼먹을까? 덜어 먹으려고 했는데. 참.
저게 되게 옛날부터 있었는데.
추억이야, 개포동이랑. 자리 없어?
어.
응, 발레. 와, 맛. 내가 내돈내산 처음으로 먹는, 돈 주고 사 먹는 처음으로 사 먹는 거잖아?
콩국수?
돈가스 냄새. 성북동? 나 이런 옛날식 돈가스 좋아해.
나도, 나도.
맛있지? 저게, 이게 상우잖아, 근데.
김치.
저 완전 사가야 될 것 같아. 오빠 한복 바지 입고 있는 사람 같아. 이거. 어떻게 생각해?
좋아.
한복 바지.
좋아.
완전 장난 아니지. 나 그래서 무슨 한복 바지인데 여기 밑에 이렇게 옛날에 묶어서.
그러고 구두 신고.
너무 맛있겠다. 국물이 진짜 진하다, 그치? 황태 국물.
처음부터 국물이 되게 강렬하게 들어온다.
음.
어, 진짜 맛있는데?
무화과?
음.
진짜 달아. 철 지날 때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열심히 먹어요. 또 시켜야지.
단단한 거 왔으면 좋겠다.
맛있다. 엄청 맛있다. 칼국수. 어, 커피 맛있어. 이게 너무 예쁘다. 소금집 여기 이거 팝업이야? 아니면 계속 있는 거야?
여기는 팝업 아니고
매장이야? 이거 팝업이에요?
여기
계속 있어요? 6개월이요? 아. 페퍼로니가 다 빠져있어서 그러지. 위를 다 채우는.
진짜 맛있어.
음. 근데 반찬은 소금집 제일 맛있어. 이 버터랑 조합이 딱 좋아.
음.
이게 빵이랑.
메뉴 보고 있어?
응. 물짜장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뭐 먹을까?
물짜장 무슨 맛이래?
중.
약간 짬뽕 비주얼이다, 그치? 아닌가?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그거 깐슈새우
어, 비비는 건가?
볶음 뭐 이런 건 것 같은데?
어, 근데 약간 전분기 있는?
아닌가? 음.
그치? 그래도 맵고 달고다. 여기다. 우와. 와, 맛있는 거 많겠다. 엄마도 좋아하겠다, 오빠.
음.
몇 개 사가자. 이것도 맛있겠다. 나 진짜 상추튀김 궁금해. 아까부터 상추튀김. 근데 오빠가 상추튀김은 그냥 튀김에다가 상추를 싸먹는 거라며. 왜? 느끼함을 덜하게? 상추의 향이 왜?
잠시 후 직진 방향.
안녕. 상하이 다 먹어야 돼, 이거는. 진짜 뜨끈할 때. 응.
냄새가 너무 좋아.
응.
어우, 야, 모양도 이뻐.
맛있겠다. 예쁘다.
어떻게 자르지? 어, 고소해.
그거 뭐였지? 이름이?
이것도 엄청 들어있는 거 아니야?
기억이 안 나.
그때 이거 씨앗 엄청 많이 있던데?
맛있겠다. 가까이 와. 아, 배불러. 짠할까? 짠.
감사합니다.
덜하겠다.
여기서 먹는 거래.
그러니까 진짜 떡꼬치 같다.
밤이 많이 들어 있어야 되는 가격이긴 해.
아, 얼마라 그랬지?
11,000원. 진짜 비싸지? 음. 산책도 해야겠다. <laughs> 걸어야겠다.
멍멍이 뒷모습.
귀여워. 짠.
무한으로 핥는 거 시작.
응.
아, 이것도 탄산이다.
좋다.
다시. 오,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야, 그래도 좋다. 그렇게 왔다 갔다 백핸드 붙이고 하는 거.
해야지 좀 더 재밌지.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뭐 살살 친다고 해서 다 넘어가고 이런 것도 아니고.
마을버스를 여기서 탔어?
집에서 마을버스를 타고 여기서 내려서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갔어.
집에서 마을버스 타고 여기서 내려. 어?
올림픽공원 근처. 맞아.
캐나다산 언니가 맛있다 그랬는데.
일단은
우와. 네. 파티야 이제. 참치. 근데 이거 구운 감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원래 감태 구워?
어, 블라인드 내려주셨다.
좀 힘있게 썰어봐.
이렇게 썰고 있어.
역시 명절은 남은 나물로 비벼 먹는 거죠. 뉴욕 뉴욕 좀 틀어주면 안 돼? 근데 이거 공을 누가 잡아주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바닥에 물 채워서
아니 공이 이렇게 뜨는 거는 기계가 이게 끈에 달려있잖아 공이.
내가 하늘로 치고 받고 하늘로 치고 받는 게 그러니까 그게 공을 공중으로 띄워야 된다니까.
먹을 거야 이거?
응.
먹을 거야? 줘?
음. 입에 넣자마자 확실한 맛.
뭐 할 거예요?
3,000원 날렸다.
오! 오! <laughs> 어, 깎였어. 진짜 상태 좋다.
오랜만에.
낙엽가 그거 풀칠해가지고 풀 빳빳하게 뭉쳐가지고.
응. 눈, 이 연싸움 많이 했어, 이거. 이 유학 시절 생각난다. 아.
<laughs> 또 시작이다. 허언증.
얘는 깨서 먹으래.
어, 아빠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는? 깨래? 어, 이거 왜 이래? 깨니까 이렇게 되는데? 깨서 섞어? 아, 이거 착즙하래.
아, 그래야지 신맛이 레몬 향이 나니까.
얘는 착즙을 좀 하라는데. 이거 잘못하다가 옷에 다 튀겠다. 생각이 편하게 일하는 거야.
어, 바질 냄새. 아, 간 완전 잘 맞아. 진짜 진하고 맛있어. 육수가 진짜 맛있어. 새우깡 같아.
어?
새우깡 국물.
새우깡 국물.
<laughs> 벌써. 아, 뭐 벌써 하고 있어. 지금 몇 시야? 6시 20분인데.
다 불 켜졌네.
<laughs> 초콜릿 먹고 해 뜨는 거 본 사람 된 거지 뭐.
짠. 거기 말해줘. 뭐? 야끼도리. 어. 안 돼! <laughs> 점프 점프가 네모가 왜 안 돼?
앞으로 가면서 해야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네모가 어딨어? 엄청
원래 이렇게 지나가야 되나 보다.
짱 커.
응?
대파를 찍었어야 되는데.
대파콩이야.
아, 너무 웃겼다.
못 먹는 걸로 해주려고 그러네.
맞아, 그건 그래.
아니, 이걸로.
짠. 이게 순한 맛이야? 순한 맛 하기 잘했네, 우리는.
어.
면이 되게 내가 알던 우동면이랑 다르네.
국수?
잘 먹고 갑니다. 잘 먹었습니다.